아, 지금 보이지 않는 밀당을 또 말씀해 주셨는데 실제로 대면하시면서 본 유영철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그러게요. 오, 궁금해요, 진짜.
이 범죄자 유영철은요, 굉장히 위대하고 저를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 것처럼 오만했어요. 자기가 한 행위가 얼마나 잔혹한데 그 얘기를 듣고 나서 밥이라도 먹을 수 있겠어? 라고 하는 아주 오만한 얘기를 합니다.
와.
그리고 더 오만한 것은 자기가 하지도 않은 또 다른 연쇄살인범의 사건을 내가 한 거야 라고 주장을 해서 수사팀에서는 모두 아닌데 왜 이자가 자꾸 자기의 범행이라고 했을까? 이 범죄자는요, 또 다른 연쇄살인범을 자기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더 우월해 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 범죄자가 저지른 사건을 내가 한 거야 라는 자기들만의 밀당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
그래서 이자가 정말 사이코패스구나 라는 것을 제가 그때 느끼게 됩니다.
마침 우리 곰곰이 또 질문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네.
그 프로파일러로 일하면서 잊지 못할 사건이 있으셨나요?
사실은 연쇄살인범이 나타나기 시작한 시기를 유영철을 지나면서요, 또 한 명의 연쇄살인범 우리 한국 사회에 나타났죠.
오.
강호순이라는 범죄자인데요.
강호순.
예, 이 범죄자는 수법이 바뀌었어요. 상황을 이용한 범죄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상황.
피해자들이 버스 정류장에 서 있을 때 길을 물어보고 호의 동승을 시켜서 피해자를 공격하는 범죄로.
음. 아.
그러니까 강압적으로 피해자를 납치하거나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피해자들이 범인의 차에 타기 때문에 경찰이 아무리 탐문수사를 해도 끌려가는 사람을 봤다라는 진술은 안 나오는 거죠.
그러겠네.
오.
그래서 여러분들 버스 정류장에 지금은 시간표가 있잖아요.
있죠.
그리고 앱을 깔아놓으면 도착 시간들이 있잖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범죄 예방이라고 하는 것은요, 거대한 정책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런 시간만 확인이 됐어도 피해자들이 오랫동안 언제 올지 모르는 버스를 기다리면서 누군가에 유인되는 일들이 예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사건의 피해자와 가족들은요, 영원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자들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 사회에서 이 자들이 다시 나타나지 않고 나타났을 때 공동체가 같이 대응을 해서 빨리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혹시 그런 시기는 없으셨을까요? 뭐 너무 행복하고 즐겁고 이 일 자체가 좋은데 슬럼프? 몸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아, 가기 싫어, 귀찮아질 때도 왕왕 있으셨을 것 같은데.
있죠, 많이 있죠. 당연히 있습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 돌아가신 분과 가족들은 지금 누굴 기다릴까요? 마지막 순간에 아마도 기다린 건 경찰을 원망하면서 기다리고 계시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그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길을 자꾸 찾는 것보다는 그냥 걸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어느 드라마에서 본 대사인데, 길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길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요?
그게 보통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의견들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 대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드는 건 하수들이야. 길이 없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계속 하는 거야. 그래서 잘 되면 사람들이 내가 걸어온 길을 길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와닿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저도 프로파일링 하면서 정말 많은 길을 돌아갔어요. 실패도 하고 자료를 폐기하기도 하고 막 내가 이럴 정도밖에 안 되나. 근데 계속 걸어가서 어느 순간이 되니까 후배들이 생기고요. 제가 걸어온 길이 길이 돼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길을 만드는 게 아니고 자기가 가고 있는 길을 스스로 믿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음.
꼭 드리고 싶은 제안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내가 힘들지만 행복감을 느끼고 충족감을 조금이라도 느낀다면 자기 길이 맞는 거예요. 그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면서 미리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지금은 또 시대가 어떻게 바뀌었는지가 궁금한데 최근 들어 많아지는 범죄들 어떤 유형들이 있을까요?
네.
새롭게.
네. 그 답은 결국 제가 인생 네컷 세 번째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탕이네요?
사탕인데요, 그냥? 4개?
사탕으로 보이죠?
예.
이게 바로 필로폰입니다. 메스암페타민. 수법이 변화됐어요.
그렇구나.
마약이 조직폭력배나 어떤 그 어두운 사람들이 다른 목적으로 쓰여지던 시대는 끝나고요.
예.
우리 삶에 아주 은밀하게 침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1020 세대에 정말 끔찍하고 충격적인 스캔들이 발생을 한 것이 있습니다. 보실까요?
도심 한복판에서 남녀가 모여 춤을 춥니다. 차 문까지 여닫으며 흥에 취해 있습니다. 한 대학생 연합 동아리 SNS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그런데 이 동아리의 회장인 명문대 대학원생 A씨 등이 최근 마약 투약과 유통 혐의로 검찰에 붙잡혔습니다.
뭐 뉴스로 이제 많이 보긴 했지만 마약, 뭐 도박 이런 관련된 사건들이 정말 심각해지고 있는 거죠.
네, 심각합니다. 마약사범이 드러난 것만 작년에 2만 명 이상이 돌파됐습니다.
와.
체포된 것이. 3명 중 1명은 심지어 1020 세대예요. 20대, 10대, 20대예요.
10대?
3분의 1이에요.
뭐 필로폰, 대마, 아편 이런 것들이 예전에 기존에 있었던 마약의 범죄들이잖아요. 근데 최근 10년 사이에 펜타닐이나 마취제로 쓰이는 케타민, 이 케타민이 의료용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의료용이 이게 모호하게 돼 있어요. 모호하게.
아,
음,
그래서 어른들의 책임도 다소 있다고 봅니다, 저는.
네.
우리가 잘못한 게 뭐가 있어요? 마약 김밥,
마약 김밥.
마약 떡볶이, 마약전.
그러네요.
어른들이 마치 이게 음식이고 맛있는 것처럼 아이들한테 잘못해왔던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제가 어느 날 강연을 갔는데요. 저 초등학교 5학년입니다. 질문 있어요, 선생님. 마약은 무슨 맛이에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어,
아, 어른들이 너무 잘못했구나.
음,
그래서 법적으로 지금 음식에 마약이라는 표현을 못 붙이게 좀 만들었죠, 작년부터. 우리 사회가 그런 예민한 것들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야 돼요, 사실은.
음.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그것을 추구하고 마치 오늘 살면 내 인생이 다 사라지는 것처럼 이런 행동을 젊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면 이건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여러분, 범죄는요, 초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사회의 거울과 같습니다. 그 사회의 많은 것들을 투영하는 것이 범죄로 나타나는데요. SNS가 발달하면서 굉장히 손쉬워졌습니다. 도박과 마약을 접하는 게. 그리고 도박을 하던 아이들이, 청소년들이 도박을 하다가 빚을 지게 되면요, 운영자들이 탕감해주는 조건으로 다른 친구를 가입시키거나 마약 운반책으로 심부름을 시키면서 돈을 줘요. 던지기, 소위 너 어디 마약 갖다 놓고 와, 거기 있는 돈 가지고 와. 그래서 마약 운반책이 돼버립니다.
음.
특히 우리가 현대사회에서의 범죄는 SNS에 공개된 개인정보가 사건의 발단입니다.
어.
인공지능을 악용한 딥페이크 음란물 공포가 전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 대부분이 청소년이라 문제가 더 심각합니다.